어, 오늘 성가대 찬양을 제가 좀 부탁을 드렸어요. 지난주에 성가대 찬양을 들으면서 어, 너무 은혜가 될 뿐 아니라 어, 솔직히 지난주 토요일 날, 그러니까 어, 한 팔 일 정도 전이죠. 그때 어, 라목사님께 이제 설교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 본문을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나 좀 막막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혼내는 말씀 같은 부분도 있고요. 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질투하고 시기하지 말며 어, 나오는 모든 말씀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다가왔어요. 아, 나도 잘 못하는데 어떻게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있었는데 지난주 성가대의 찬양을 들으면서 아, 이 말씀이 이 찬양을 통해 새롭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아, 이 말씀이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우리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렇게 의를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는 너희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키심이, 돌보심이 우리 가운데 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영화 러브 액츄얼리라는 영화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한 십 년 전에 나왔던 영화인데요. 어, 그 영화에서는 이렇게 한 남자가 이렇게 글을 써서 사랑을 고백하는 부분이 이렇게 아주 유명한 장면으로 표현되어졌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것을 패러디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영화를 보다가 어, 이 남자와 여자, 이 사랑 고백이 아닌 다른 부분에 제 마음에 가게 됐어요. 다른 커플인데요. 영국의 작가로 있는 제이미라는 역할이 있고요. 또 어, 포르투갈의 도우미 아가씨인 오렐리아라는 아가씨가 나옵니다. 어, 처음 시작은 좀 암울하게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제이미라는 작가가 이제 아내가 아파요. 아내가 아파서 빨리 집에 원래 들어갈 시간보다 빨리 들어갔더니 이게 웬 겁니까? 집에 갔더니 자신의 아내와 자신의 남동생이 바람을 피는 현장을 보게 돼요. 바로 그 순간 충격을 받아서 제이미는 프랑스로 떠나가게 됩니다. 프랑스의 한 별장에서 이제 자신의 작가 글을 쓰고 있는데 말이 통하지 않는 포르투갈 아가씨 오렐리아와 함께 도움을 받으며 지내게 돼요. 그래서 낮에는 와서 가사일을 도와주고 밤에는 집에 가는 오렐리아 아가씨가 같이 있었는데, 함께 지내면서 말은 통하지 않는데 눈빛으로 따뜻한 표정으로 도와주는 손길을 통해서 마음의 문들이 서로 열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내와 남동생에게 받은 상처가 조금씩 회복되면서 오렐리아를 향한 마음이 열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어느 날 이 작가인 제이미가 호숫가 옆에서 이렇게 그늘이 있어요. 그늘이 있는 텐트 아래서 테이블을 놔두고 타자기를 놔두고 열심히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글을 쓰고 있는데 오렐리아가 이제 찻잔을 들고 와서 찻잔을 놔두고 찻잔을 바꿔주려고 하는 순간이 있어요. 근데 그 순간에 그 커피잔 밑에는, 커피잔 밑에는 몇 개월 동안 썼던 책 반권 분량의 원고가 있었어요. 그 찻잔을 들고 새로운 찻잔을 놔둬주려고 하는 그 순간에 바람이 불어서 그 원고가 다 날아간 겁니다. 그래서 호수에 빠졌어요. 그것을 보자마자 오렐리아는 그 호수로 뛰어들게 됩니다. 근데 그 오렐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제이미가 이렇게 외쳐요. 그건 쓰레기 같은 글들이야. 당신이 그럴 가치가 없는 글들이야. 당신은 거기 물에 들어가지 않아도 돼! 라고 외쳐요. 어떻게 작가에게 있어서 자신이 쓴 글이 몇 개월 동안 자신의 모든 열정을 다 쏟아서 썼던 글이 쓰레기 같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가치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자신에게 소중한 것이 있는데 더 소중한 것이 생기면 이전에 가치 있다고 여겼던 것, 소중하고, 소중하다고 여겼던 것이 의미가 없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오렐리아가 자신의 글보다 더 소중해졌기 때문에 이 에이미는 그 자신의 글이 쓰레기처럼 여겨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가장 소중한 분이 되신다면 이전에 가치 있다고 여겼던 것들이 가치 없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여전한 가치가 있지만 하나님이 더 귀하신 분이 된 거죠. 하나님이 더 귀한 분이 되면 나머지는 때로는 쓰레기처럼 여겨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 저는 제 어렸을 때를 한번 돌이켜봤어요. 어, 주일학교 때 시절을 돌이켜봤더니 지금은 다행히 목사가 되었지만 주일학교 주일 날마다 선생님과 친구들이 저희 집에 찾아왔던 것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민섭아, 교회 가자. 그러면 저는 그때부터 이제 옷을 주섬주섬 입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가기가 싫은 거예요, 교회가. 그 기도를 하는데 기도 시간마다 제가 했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은 일 분이 넘어가지 않는데도 그 시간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스물, 삼십, 아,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 눈을 떴다가 다시 감았다가 어떻게 하면 내가 눈을 안 뜨고 버틸 수가 있을까? 이것을 시험하고 있었던 시간이 기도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laughs> 이런 제가 목사가 돼서 여기 있으니 어, 그렇게 주, 그 주일학교 시절을 보냈어요. 근데 주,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 돼서 처음으로 수련회라는 것을 갔어요. 수련회를 갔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가끔 용돈을 더 많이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또는 버스가 빨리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대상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구나라는 것을 그때 처음 알게 됐어요. 근데 그 다음에 제 삶이 바뀌더라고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새벽 예배를 중학교 일 학년 때 나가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성경 말씀을 펴서 읽기 시작했어요. 물론 신약부터. 그리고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그때는 밥 먹을 때도 기도하지 않았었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 저녁에 잠자기 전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가르쳐준 적이 없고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제가 그걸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말씀을 읽기 시작했죠. 마태복음을 읽다 보니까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한 다음에 제 안에 가장 큰 변화라고 하는 것은 새벽 기도 나가는 것, 말씀 읽는 것, 기도하는 것 이외에 또 다른 것이 하나 더 있었어요. 그것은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것입니다. 이전엔 죄라고 여기지 않았던 것들이 제 안에 이렇게 부딪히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말씀에 있는데 이 말씀이 그냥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오른뼘 뺨을 치거든 왼뼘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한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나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말씀이 중학교 일 학년 때인데도 그냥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아, 친구가 어디를 가자라고 얘기하면 아, 그럼 더 가지고, 그 친구가 뭘 갖고 싶어 하면 그냥 주고, 어, 그렇게 지내기 시작했어요. 근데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데 잘 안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중학교 때 잘 모를 때는 그렇게 넘어갔어요. 그런데 고등학생이 되고 청년으로 올라가는데 정말 나중에는 목사님을 보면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생기더라고요. 금요일만 되면 가슴이 답답해지고 월요일 되면 다시 좀 살 것 같고.
아, 또 교회를 가야 되는구나. 에, 어렸을 때부터 다녔던 교회가 있어요. 여섯 살 때부터 혼자 다니기 시작했던 교회였는데 어, 그 교회에서 고등학교 때부터는 점점 많은 것들을 맡게 됐어요. 주일학교 교사를 하고, 그리고 이제 학생부 교사를 하고, 그리고 청년부에 올라서 청년부 이제 활동을 하고, 그리고 주보를 만들게 됐어요. 주보를 만들고 성가대를 하고 그 찬양팀도 하게 됐어요. 열다섯 살 때부터 찬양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제 안에 답답함이 있더라고요. 열심히 교회를 섬기는데 금요일만 되면 이제 금요철야를 가야 되는구나. 토요일에 되면은 아, 연습을 해야 되고 모임이 있고 교회 청소를 해야 되고 주보를 만들어야 되고, 꼭 주보를 목사님 늦게 주세요. 그럼 그거를 이제 만들어서 복사를 하려면 자정이 넘은 시간까지 만들다가 이제 아침 일찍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답답해지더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시작했어요. 감사함으로 시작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아, 어떻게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셔서 하나님 믿게 해주시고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 하고 살았어요. 죄에 대해서 치열하게 싸우려고 했고, 어, 중학교 이 학년 친구네 생일, 생일날 가서 그 친구 집에서 봤던 야한 동영상을 어떻게든 끊어내려고, 그것에 충격에서 벗어나려고, 하나님 그것을 내 머릿속에 지워달라고 얼마나 울부짖으면서 기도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는데, 아, 깨닫게 되는 것은 내 안에 사랑이 없구나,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구나 라는 것만 깨닫게 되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말씀처럼 살려고 했는데, 아, 주님이 날 살리셨고 나를 위해 죽으셨는데 나는 다 할 수 있는데 다 내어드려야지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힘들더라고요. 그렇게 선한 싸움을 치열하게 싸우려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바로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밤이 더 깊어졌다. 그런데 이것은 낮이, 아침이 밝아올 시간이 다가왔다는 얘기다. 여러분, 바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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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쳐서 내려간다면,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는 것처럼 바닥으로 내려갔다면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것입니다. 더 이상 추울 데가 없을 정도로 춥게 되었다면 이제 따뜻해질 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치열하게 싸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자 하는데 지금은 계속 밤 같은 거예요. 아니, 성경 말씀은, 오늘 말씀은 지금이 밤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직 밤이다. 밤이 깊었다. 낮이 올 것 같지 않아요. 계속 이 어둠이 계속될 것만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희망을 주시는 것은 지금은 밤이지만 낮과 같이 살아라. 용기를 잃지 말고 힘을 잃지 말고 낮과 같이 살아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손해보게 되죠. 네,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내어줬어요. 오리를 가달라고 했을 때 십리를 가졌어요. 원하는 것이 있으면 다 내어주었어요. 그랬더니 바보라고 얘기해요. 다 내어주었더니 아유, 저 사람은 계속 뜯어먹어야 됐다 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치열하게 술, 담배가 문제가 아니라 나의 마음과 심령과 생각과 삶 속에 정말 좋은 것들만 있게 해야지 라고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우습게 보일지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나를 사기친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 나에게 정말 사랑을 다해서 쏟아부어줬는데 뒤에서 나에게 험담하는 사람을 어떻게 사랑할까? 여러분, 바로 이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도 사랑해라. 그래도 더 내어주어라. 왜냐하면 지금 밤이 깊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아침이 밝아올 것이고 낮이 다가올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이 어둠 가운데, 이 진흙과 같은 어두움 가운데 너는 빛의 자녀로 살아라. 빛의 갑옷을 입고 빛의 사람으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 열심히 사는데, 정말 애쓰고 노력했는데 그렇게 다가갈 수 있을 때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 것은 번아웃 되는 것, 탈진하는 것, 소진하는 것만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섬기려고 하는데 부담이 된다면 여러분 지치신 겁니다. 쉬셔야 됩니다. 목사님 얼굴을 보는데, 순장님 얼굴을 보는데 아, 피하고 싶다. 나도 모르게 저기서 목사님이 있는데 나도 모르게 여기서 이렇게 피하게 된다면, 순장님이 있는데 순모임을 안 나갔으니까 피하겠죠. 네. <laughs> 순장님이 있는데 어, 괜히 나도 모르게 얼굴을 돌리게 되고 다른 곳으로 숨게 된다면 여러분 지치신 겁니다. 회복이 필요하고 공급받아야 되고 그러할 때가 된 거죠. 여러분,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때 정말 이상하고 의아하게 생각해서 바라보게 되었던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은 것 자체가 이상했던 게 아니에요. 그 불이 계속 타오르고 있는 것이 이상했던 거예요.
가끔은 그 사막과 광야에는 가시떨기나무가 서로 이렇게 부딪혀서 서로 이렇게 부딪히다가 불이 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불은 불쏘시개 있죠. 저희가 불을 더 환하게 잘 붙이기 위해서 불쏘시개, 불 확 오르는 불쏘시개로 활용하는 것들이 가시떨기나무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불이 한번 확 타고 사그러져야 되는데 계속 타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의아하게 생각해서 모세가 주목하여 보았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이 있습니다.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어라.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타오를 수 있어요. 내성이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한 오 개월 하면 지쳐요. 일 년, 이 년, 삼 년 하면 더 이상 할 수 없는 마음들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어떤 분 십 년까지 가시는 분도 있어요. 강하신 분이죠. 십 년 동안 정말 자신의 열정으로 열심히 섬기는데 지치지 않아요. 그러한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이 일 개월이던 삼 개월이든 오 개월이든 십 년까지 가던 이십 년까지 버틸 수 있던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은 결국 지칠 수밖에 없고 결국 소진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힘을 내시고 용기를 가지실 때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를 이 시간 축복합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 목사님 하영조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근데 하영조 목사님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설교하시다가 이런 것을 부탁하고 시키셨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이렇게 부탁하시는 거예요. 성경 없으신 분은 자막을 보시고요. 여기 사랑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 사랑이라는 부분에 나의 이름을 넣어서 이 말씀을 읽어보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라는 부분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저는 민섭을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이 성경 말씀에 사랑이라는 부분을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민섭은 오래 참고, 민섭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민섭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근데 저는 마음이 불편해요.
제가 아닌 걸 아니까 어, 이 마음이 불편한 <laughs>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오래 참고, 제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않고. 목사다 보니까 보호받는 부분이 있어요. 예, 술, 담배는 당연히 안 하죠. 어떻게 하겠어요? 성도님들 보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른 것들 아무래도 어, 조심하게 되는 부분이 있죠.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는 교회가 있는 근처를 가면 운전을 조심해요. 그리고 아무리 험하게 운전하는 사람이 있어도 꾹 참습니다. 빵빵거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리버사이드 올 때도 마찬가지죠. 올 때 이 근처가 오면 이제 정규 속도를 지키게 되죠. 들어갈 때 먼저 양보하게 되죠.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무래도 조심하게 되는 부분이 있죠. 그런데 제 안에도 어쩔 수 없는 제 안의 욕심들이 있어요. 자존심. 누가 좀 무시하는 것 같으면 겉으로는 표현하지 않더라도 속 안에 불편한 마음들이 드는 것이 있죠. 내 이름을 넣어서 이 말씀을 읽으면 부끄럽고 어색하고 또한 더 이상 읽지 못할 만한 불편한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사랑이라는 부분에 예수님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래 참고 라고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은 오래 참고 이렇게 저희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이렇게 읽을 때는 전혀 불편함이 없죠. 아멘, 아멘. 예수님 그러한 분이시죠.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수님 오래 참으시는 분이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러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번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을 때는 이렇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민섭은 예수님 안에 있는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 안에 있는 민섭은 오래 참고, 예수님 안에 있는 민섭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예수님 안에 있는 민섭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이러면 어색함이 없지요. 오늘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저희가 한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빛의 갑옷 예수님을 옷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너의 내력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을 옷 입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려고 노력하면 사랑 없는 나를 발견할 수밖에 없어요. 필립 얀시의 책 제목 중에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아무리 나를 돌아봐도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했는데 또 다른 나를 보면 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구나. 그런 절망감 가운데 빠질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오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은 나를 옷 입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는 할 수 없다. 그렇지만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안엔 사랑이 없지, 나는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그 사랑을 부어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 그 예수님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옷 입혀주실 것입니다. 예전에 한때 무브먼트 이런 것이 있었어요. 더블유 더블유 제이 디. 그래서 What would Jesus do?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어떻게 하실까라는 것이 젊은이들 가운데 무브먼트가 돼서 그것을 글씨로 새기고 다니고 책가방에 붙이고 그렇게 다녔던 때가 있어요. 근데 왜 지금은 그것을 하지 않을까요? 정말 예수님처럼 살려고 노력했는데 잘 되지 않아요. 작은 예수가 돼야지 했는데 잘 되지 않아요. 여러분, 이 시간 선포합니다. 예수님처럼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사셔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처럼 되려고 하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사셔야 합니다. 내가 죽어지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셔서 그 존귀한 이름이, 그 존귀한 예수의 보혈이 내 안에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노력이 아니라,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이 시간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한 가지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받아 주십시오. 내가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아니, 내 안에 주님이 사셔 주십시오. 한 예화가 있어요. 이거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러한 예화를 들은 적이 있어요. 헌금을 드리는데 한 아이가 헌금에, 헌금함 안에 이렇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들어오실 때 헌금을 이렇게 드리고 들어오시죠. 그런데 그 헌금 드리는 이 바구니에 본인이 들어간, 본인이 들어간 아이에게 들었습니다. 왜 이러느냐? 나를, 나의 전부를 드리고 싶어서. 여러분, 헌금은 나의 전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니, 헌물을 드리지 않더라도, 봉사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정말 간절히 원하시는 것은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받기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이렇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를 원한다. 나는 너를 원한다.
너의 물질, 너의 시간, 너의 몸으로 헌신하는 것, 그것이 먼저가 아니라, 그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존재예요. 우리가 드리는 나예요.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헌금을 드리는 것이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봉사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저희가 한 가지 찬양을 드리며 주 앞에 나아가기 원하는데요. 이러한 마음의 고백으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이 고백을 드릴 때 하나님, 나를 받아주십시오. 나의 전부를 받아주십시오. 하나님, 별개가 아니라 정말 주님을 위해 살게 해주십시오. 주님 위해 살고 싶었는데 지쳤습니다. 회복의 능력을 부어주십시오. 하나님, 정말 죄와 피 터지게 싸웠는데 하나님, 저만 바보 같, 같습니다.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시 용기를 내십시오. 다시 한번 힘을 내십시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시간 이 찬양의 고백을 드리며 함께 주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을 내 대신, 영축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